아, 나 대출 자, 다 갚았는데? 더 놀라운 거는 나 지금 개이득 받았어. 음흠, 돈이 늘어났어. 너무 좋다.
조건 거출 상담, 무슨 요건이야? 정기 상담. 지금 이 정도 상담이 가능한데 토지 매각, 자리가 비탈지상 토지 매각? 주택용 판매 토지를 찾아주려는 거구나. 수수료는 만원, 만배를 받는 대신에 이사가 결정되면 계약 사례금으로 마일을 드리고 있는데 어때 구리? 판매용 토지를 찾아줄래 구리?
찾아줄게. 내가 찾아주겠어. 내가 연, 열 마리의 주민이 정말 필요하거든? 그래야지 내가 공사가 가능해. 아, 나야 좋지. 어, 없어. 내가 원했던 게 바로 그거야. 토지 매각, 그거야. 용건 끝. 얼마나 비즈니스적이에요. 어? 필요한 거 물어보고 필요한 거 받고 얼마나 비즈니스해. 쟤랑 나와는 비즈니스 관계야. 응. 아주 마음에 드는 친구야. 한때 제가 저한테 배를 정말 많이 뜯었어요. 이번이 이제 마지막 삥 뜯기거든요. 너랑은 이제 끝이다. 얘가 내가 말이야 지금 무주식으로 대박이 났어. 아주 착한 어 뭐지? 시청자분께서 도와주셨거든. 너 이제 끝이야. 난 이제 너랑 너한테 삥을 안 뜯어도 돼. 나는 안 뜯겨도 돼. 여기다.